목통증, 허리통증, 척추수술 실패 증후군도 비수술로 치료합니다. 분당 비수술 척추클리닉. 척추수술 실패 증후군이란 일 회 이상 수술을 받은 후 아픈 증상이 낫지 않고 도리어 악화되거나 수술 전에 없던 새로운 증상들까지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원인은 다양하며 수술 부위가 재발하거나 디스크가 완전히 제거되지 못하고 남는 경우도 이에 해당합니다. 디스크가 전혀 없으면 쏠림 현상과 요통이 일어나므로 의사는 수술 시 가급적 정상적인 디스크 조직을 남기려고 합니다. 남아있는 디스크 조직이 퇴행성 변화가 진행되면서 디스크 조직이 다시 밀려나와 신경을 압박하는 경우 재발하는데 대개 오 내지 십 퍼센트 가능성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척추의 퇴행성 변화 및 혈관, 신경근 혹은 경막의 유착 등이 일어나는 등 척추수술 실패 증후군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이 특징이며 수술 부위 섬유화에 의해 유착이 신경을 압박해 통증을 일으키거나 척추신경근의 혈류 및 영양 공급이 차단되어 신경기능 장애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흔히 허리디스크라고 하면 허리 통증, 엉덩이 통증, 다리 통증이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인 증상입니다. 튀어나오거나 파열된 디스크가 척수신경을 눌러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좌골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이며 지속되는 통증을 무시하고 방치하면 치료가 점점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아야 하며 만약 수술을 했는데도 재발, 경막의 유착 등이 생긴 경우는 비수술적인 경막의 주사, 핌스 치료, 선택적 신경근 주사 등으로 치료를 해서 대부분의 경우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술 후 통증이 사라졌다고 해도 허리 근육을 강화하고 척추를 바로 세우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병 등으로 스스로 운동을 하기 어려운 환자에서는 척추를 지지해주는 인대, 근육 등의 증식을 주사해서 강화시켜주는 프롤로 치료 등으로 인대 근육이 효과적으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